먼저 엔비디아의 역사에 대해 보겠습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컴퓨터 엔지니어 세 명이 엔비디아를 공동 창업했습니다. 젠슨 황, 크리스 말라초스키, 커티스 프리엠은 더 뛰어난 그래픽으로 게임을 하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엔비디아는 세계 최초의 GPU 지포스 이백오십육을 출시합니다. 이것은 쓰리디 그래픽 처리에 필요한 여러 연산을 병렬로 수행할 수 있게 했습니다. 이천육 년 엔비디아는 CUDA 또는 Compute Unified Device Architecture를 공개했습니다. 기존 지피유가 게임 화면 같은 그래픽 처리에만 강점을 보였다면 쿠다는 지피유의 활용 범위를 과학 시뮬레이션 등 비그래픽 계산 작업으로 확장시켰습니다. 이천십이 년 에이아이와 엔비디아의 미래를 뒤흔든 사건이 발생합니다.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 약 백이십만 장의 이미지를 정확하게 분류하는 이미지넷 챌린지에서 제프리 힌튼 교수팀이 만든 딥러닝 AI 알렉스넷이 우승했습니다. 이들은 엔비디아의 쿠다로 알렉스넷을 프로그래밍했고 엔비디아 지피유를 이용해 알렉스넷을 학습시켰습니다. 이천십팔 년 엔비디아는 RTX 테크놀로지를 공개합니다. 알티엑스는 Ray Tracing Texel Extreme의 약자로 이 기술을 활용하면 반사, 굴절, 그림자 같은 빛의 현실 표현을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엔비디아는 물리적 환경을 디지털로 복제하는 옴니버스 플랫폼을 공개했습니다. 메타버스 시대에 발맞춰 산업 현장의 디지털 트윈, 합성 데이터 생성, 로봇 시뮬레이션 및 학습, 그리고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등에 활용됩니다.